비가 갠 마당에 고양이 두 마리가 귀엽, 아니, 늠름, 아니, 아, 멋지게 앉아 있는 것을 보고 찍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. 마침 최근에 메이 샤튼의 신사고양이란 책을 읽었는데요. 그 책의 서문을 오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어? 책 속 고양이하고 마당 고양이가 포즈가 똑같네요. 참고로 책 속에서 이 고양이는 털북숭이 인간이라고 부릅니다. 고양이 이름은 톰 존스입니다. 신사고양이 서문. 털북숭이 인간은 상상의 고양이가 아닌 진짜 고양이였다. 털북숭이 인간 톰 존스와 무뚝뚝한 목소리 나와 다정한 목소리 주디 메들렉은 매사추세츠주 케임브리지에서 오랫동안 같이 살았다. 아주 오래전 일이고 그러므로 물론 톰 존스는 살아있지 않다. 그렇지만 톰 존스는 이 땅에서 길고 행복한 삶을 살았고 이렇게 말할 수 있어서 기쁘게도 이제 문학 속 인물로 불멸의 삶을 살게 되었다. 며칠 전 나는 정성껏 프린트된 편지를 받았다. 편지에는 제가 읽은 책 중에서 가장 좋은 책입니다. 라고 적혀 있었다. 아홉 살짜리가 써보낸 그 편지에 나는 즐거웠다. 톰 존스 이야기가 절판되어서 불평하는 소리들이 꽤 많았다. 이제 톰 존스는 새로운 세대의 독자들에게 다시 읽히고 발견될 것이다. 나는 할머니들이 손자들에게 이 책을 소리내어 읽어주기를 바란다. 애초부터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 썼기 때문이다. 보들레르가 고양이들의 특별한 친구들이라고 부른 열렬한 애호가들과 진지한 학자들 뿐 아니라 온 가족이 즐기기를 바라고 썼다. 친절한 출판인들로부터 이 새 판본의 서문을 써달라는 부탁을 받았을 때 나는 털북숭이 인간이 문학 속에서 생명을 얻은 지 이십 년이 지났는데 그 시간을 어떻게 뛰어넘어 되돌아갈 수 있을지 막막했다. 무슨 말을 해야 할까? 그러다가 당시에는 알리지 않았지만 톰 존스의 명성에 조금 특별한 광채를 더할 중요한 일화가 떠올랐다.
주디와 내가 케임브리지 라이트가 십사 번지로 이사하기 전 천구백오십 년대 초 몇 년 동안 우리는 메이나드 플레이스 구 번지 집에 세들어 살았다. 주디가 안식 휴가를 받았을 때 우리는 블라디미르 나보코프와 그의 아름다운 부인 베라에게 집을 잠시 빌려주었고 두 사람은 그 집에 머무는 동안 톰 존스를 기꺼이 다른 대가 없이 맡아주었다. 친절한 베라와 애묘가인 블라디미르로 이루어진 유명한 가족에게 받아들여지다니 신사 고양이에게 크나큰 행운이 아닐 수 없었다. 메이나드 플레이스의 집에서 내 서재는 맨 위층에 있었다. 작지만 햇빛이 잘 드는 방으로 한쪽 벽은 책으로 덮여 있었고 창이 있는 쪽에는 긴 책상과 딱딱한 의자가 있었다. 나보코프는 이 멋없는 물건들을 치우고 그 자리에 속을 푹신하게 채운 커다란 안락의자를 두고는 반쯤 눕다시피 앉아서 글을 썼다. 톰 존스는 나보코프의 가슴, 즉 천재의 가장 중심부에 몸을 뉘어도 환영받을 수 있다는 것을 곧 알아차렸다. 그곳에서 톰 존스는 발가락을 불가사리 모양으로 펼치고 무아지경으로 가르랑거리며 때로 자기 즐거움의 대상에게는 조금 고통스럽게 발로 치대기도 했다. 나는 나보코프가 그 해에 롤리타를 구상하였고 그 감각적인 세계의 창조에 톰 존스가 연관되었을지도 모른다는 상상을 지금도 즐겨하곤 한다. 우리 세입자는 세계적인 명성을 누리고 있었고 주디와 나는 집으로 돌아온 뒤 한동안 나보코프와 연락을 주고받지 못했다. 그러나 나보코프는 톰 존스를 잊지 않았고 그들 부부가 케임브리지에 잠시 들러서 앰배서더 호텔에 묵게 되었을 때 톰 존스를 초대했다. 물론 톰 존스를 모시고 갈 사람도 필요했다. 주디와 나는 톰 존스를 택시에 태웠다. 나는 걱정스러웠다. 톰 존스가 신사 고양이이기는 했지만 그래도 고양이였다. 독일 번역자가 일컬은 대로 털에 쌓인 작은 신사였다. 그리고 고양이들은 환경이 바뀌면 몹시 불안해하는 경향이 있다. 그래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 동안 나와 주디와 내 팔에 안긴 톰 존스 이렇게 셋 모두 얼마간 신경이 곤두서 있었다. 정말 따뜻한 환대를 받았다. 수행원인 나와 주디에게는 찻잔이 놓였고 그날의 주빈 앞에는 날 간이 담긴 접시가 놓였다. 먹기 좋게 잘게 자른 간이었다. 그러나 그 뒤로 펼쳐진 광경은 비참했다. 광장 공포증 경향이 있는 톰 존스가 벨벳 소파 아래로 사라지더니 머무는 내내 난감하게도 밖으로 나오지 않으려 했다.
가야 할 시각이 되자 결국 소파를 옮겨서 억지로 끌어내야 했다. 나보코프가 다정하고 친밀하게 보냈던 때를 떠올리며 즐거이 상상했을 재회는 재회가 아니었다. 재앙이었다. 그렇다 하더라도 톰 존스가 특별한 고양이, 문학적 영예를 누릴 만한 고양이로 증명되었다는 것, 그리고 고양이가 왕을 바라볼 수 있다면 왕도 가끔은 고양이를 바라볼 수 있다는 것은 사실로 남아있다. 천구백칠십팔 년 이월 메인주 요크에서 메이샤튼.